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중 두 부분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성령 받음과 나뉨에 관하여, 다음은 교회와 사역에 대한 잘못된 관점 교정을 다루고 있다. 그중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에서 바울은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종일 뿐이다 주장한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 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리요. 일 절의 시작을 헬라어 성경에서는 카고로, 우리 성경은 내가로 번역하고 있다. 이 단어는 일 인칭 단수를 사용하여 세 문장에서 주어가 변경되었음을 강조하고, 또 한편으로는 접속사를 통하여 이 장 십사 절과 연결하여 고린도 교인들을 질책하고 있다. 또 다른 해석은 카고를 그러나로 번역하여 바로 앞선 내용을 고린도 교회 상황에 직접 적용한다고 주장한다. 결론적으로 접속사 카고는 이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 신령한 자에 대한 이야기, 이후에 고린도 성도들의 신령하지 못한 행동을 질책하기 위한 이야기를 삼 장 서두에서 언급하기 위한 접속사이다. 형제란 표현을 통하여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에게 질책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그들에게 친족 관계에서 쓰는 용어를 사용하여 고린도 성도들과 긴밀한 관계임과 더불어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있다. 혹여 형제들아와 이인칭 대명사를 사용하여 공동체 내의 분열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전체로서 교회를 언급하고 있다. 육신에 속한다는 표현은 육신에 따라 사는 것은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의 자세다. 그는 자기 자신의 능력을 신뢰한다. 이 점에서 그는 자기 자신에 의해 통제받는 사람이다. 이것은 세상의 것을 사용하여 자신의 능력으로 스스로를 유지할 수 있는 자아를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이다. 육신은 헬라어로는 사르크스로 그 뉘앙스의 범위는 그저 사람, 곧 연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으로부터 세상 질서 전체의 일부분을 거쳐 자기 충족적인 인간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지난 세기 후반에 들어 육신 혹은 육적인이라는 용어는 성적인 의미까지 담게 되었다. 하지만 이런 이해는 정신병리학자 프로이드적이지 바울과의 관계가 없다. 결론적으로 육신은 자기 존중, 자기 본존 또는 성공과 관련하여 사람들의 반응을 담고 있다. 랍비들은 인간의 본성은 악을 행하고자 하는 충동과 선을 행하고자 하는 충동에 의하여 움직인다고 보았다.
만일 인간에게 이 두 가지 충동이 없다면 아무도 집을 세우려 하지 않고 아이들을 낳으려고도 하지 않고 또 물건을 사고 팔려고도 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헬라어 표현 중 사르키노는 는 전적으로 인간적인 동기에 의해 움직이는 것을, 사르키코스는 자기 자신에 대한 관심에 의해 움직이는 것을 가리킨다. 어린아이들은 아이들, 젖먹이들, 어린아이들을 가리키거나 또는 은유적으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의미한다. 이것은 의미상 성숙한 사람, 성장한 사람, 성인과 대조된다. 많은 주석가들에 따르면 비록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성령을 지녔지만 회심자들은 처음에 잘 알지 못하고 미성숙하여 아직 성령이 그들의 인격을 온전히 다스리지 못한다. 고린도전서는 어린아이들의 특성인 자기중심적이며 서로 경쟁하는 유치한 언동에 대해 경고하는 것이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존중하는 것을 아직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복음 선포와 기독교의 가르침이 지니고 있는 특성과 그것이 요구하는 방법들에 대해 그릇된 판단을 내릴 수 있다. 이 절에서 할 수 있다 현재 상황을, 일 절에서는 과거형을 사용하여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과 함께했던 지난날을 반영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말할 수 없다는 표현은 그들이 세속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 같다. 하지만 성도인지 아닌지는 성령이 판단한다. 세속적이란 성령이 결핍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성령의 무지한 결과 믿음의 울타리 밖에 사는 사람처럼 살고 행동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을 신령한 사람으로 생각했다. 바울의 관점은 그들과 다르다. 장래 몸의 부활을 부인하면서 현재 육체적 존재를 더럽힌 신앙을 가진 사람들에게 바울의 평가는 통렬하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성령을 갖지 않았다고 비난하는 것을 피하고 동시에 그들이 스스로의 상태를 직시하도록 요구하고 있다. 바울의 가르침은 수사학적 차원에서는 말랑말랑하지만 성령의 임재 및 역사의 관점에서 고린도 성도들은 젖이든 다른 것이든 영양분을 섭취하고 성장할 필요가 있다. 바울이 지혜가 아닌 우유를 먹였다고 표현한 이유는 둘이다. 첫째, 앞서 사용한 온전한을 상기시키려는 목적으로 고린도 교인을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라 부른다. 고린도 교인들이 진보를 이루지 못했다기보다는 성령의 삶에 어울리지 않게 행동을 하는 장년인 것 같지만 결국 어린아이였다는 것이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의 가르침을 아이들을 위한 우유라고 업신여김으로 인하여 그들 스스로가 어린아이들임을 증명했다. 둘째, 우유와 단단한 음식 이미지는 정반대의 관점에서 이해되어야 한다. 우유로서 복음은 구원의 복된 소식이고 단단한 음식으로서 복음은 그리스도인의 모든 삶이 성령을 가진 자로서 비밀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다.
고린도 교인들은 음식의 변화가 아니라 관점의 변화가 필요하다. 소피아에 매료된 고린도 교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의 순수한 복음으로 돌아가야 한다.
Déjate abrazar por la
육신적인 삶을 사는 사람은 삶의 태도에 있어서 자신의 힘과 자신을 스스로 통제 가능하다고 생각한다. 삼 절은 바울의 가르침과 고린도 교인들의 반응은 복음의 능력과 지혜가 살아있다는 증거다. 그들이 복음의 참된 본질을 이해할 수 없는 이유는 그들이 시기와 분쟁에 빠져 있기 때문이다. 이런 행동은 육신에 속한 삶이다. 육신에 속하는 윤리적 성격의 언어를 사용하여 표현한 고린도 교인들의 행동은 이 시대에 타락하고 뒤틀린 가치에 속한 행동이라는 사실을 스스로 확증한다. 삼 절은 긍정적 결론으로 이끄는 수사적 질문으로 끝맺는다. 바울은 너희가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지 않느냐? 를 덧붙인다. 고린도 교인들은 단순히 사람 그 이상의 존재로 만들어주는 성령을 받았으면서 마치 그렇지 않은 자와 같은 삶을 사는 것에 대하여 바울의 비판이 가해졌다. 육신의 개념을 이해하는 열쇠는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을 자기 자신이 좋아하는 것으로 대체하도록 인간을 유혹하는 것이다. 육신은 인간을 만족시켜줄 자유방임주의적인 욕망의 대상을 머릿속에 떠오르게 한다. 그리고 이 대상들은 인간을 유혹한다. 고린도전서 삼 장 삼 절에서의 문제는 원칙적으로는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지만 오히려 행위와 태도에 있어서는 여전히 자신의 유익에만 초점을 맞추는 그리스도인들의 비정상적인 태도에 관한 것이다. 사 절에서 접속사를 사용하여 일 장의 논쟁의 시작점으로 돌아간다. 고린도 교인들이 육체에 속한 증거로 바울은 그들의 다툼을 들었다. 여기에서 아볼로만 언급된 것은 논쟁의 많은 쟁점이 아볼로를 따르는 자들에게서 나왔기 때문이다. 아볼로와 바울을 교회 리더십의 잘못을 바로잡는 데 이용하고 있다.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의 너그러운 자비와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한 구원을 받지 않은 인간들처럼 행동하고 있다. 영적인 사람은 성령 안에서 행동해야 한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그들은 세상에 속하게 되고 성도는 그런 삶을 단념하도록 요구받을 것이다. 세속적인 삶을 거부하는 것은 성도에게 선택이 아니라 의무다. 사 절에서 바울은 일 장 십이 절에서 언급된 두 그룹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질책하고 있다. 이 두 그룹, 바울과 아볼로를 지지하는 두 그룹이 보다 큰 문제를 야기했기 때문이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에서 바울이 바라본 고린도 성도들의 특징은 신령한 자들이 아니라 육신에 속한 자들이다. 그들이 육적인 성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인식하고 있어야 할 부활에 관한 가르침보다는 기본적인 교리인 침례의식 같은 것들에 국한하여 가르침을 받았다. 또한 고린도 성도들이 분쟁이 있는 것은 그들이 육적인 성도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증표이다.
삼 장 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는 교회와 사역에 대한 잘못된 관점을 지적하고 있다. 하나님의 지혜인 십자가는 지도자들을 포함한 모든 인간의 자랑을 배제한다. 고린도 교회의 경우 교회 교사들의 역할에 대한 본질적 이해에 있어서 근본적으로 잘못되었다. 바울은 농사 은유를 시작으로 하나님의 새롭게 만든 사람들 모두가 그들의 교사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가의 문제를 다루고 있다. 사도들은 자신의 임무와 그에 따른 상을 가진 종이요 농부들이다. 스스로를 자랑하는 것은 그 자체가 어리석은 것이다. 바울은 건축 은유를 사용하여 고린도 교회 리더십에 책임이 있는 자들에게 말한다. 바울은 터 즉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맞게 무너지지 않을 재료로 교회를 건축하라고 경고한다. 교회는 고린도에 세워진 하나님의 성전이다. 고린도전서 삼, 사 장은 목회 사역에 대한 과대평가 즉 목회자 자신이 교회를 만들어 간다는 착각과 지나친 과소평가, 즉 사역자들이 단순히 직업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이 역할을 깨닫도록 촉구한다. 삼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의 핵심적 주제는 종으로서 교회 지도자들의 역할을 다루고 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고린도 교인들의 복음에 대한 분명한 오해는 물론이거나 와 그들이 내걸었던 슬로건은 교회의 사역에 대한 그들의 부적절한 인식의 결과에서 비롯된 것임을 스스로 증언하고 있다. 아볼로와 바울 자신은 단지 일꾼들이지 고린도 교인들의 주인이 아님을 상기시킨다. 일꾼 이미지 속에서 하나님은 자라게 하시며 또한 밭의 주인이라는 농장 환경에 익숙한 이미지를 더하고 있다. 일꾼들과 농장은 주인인 하나님께 속해 있다. 일꾼들에게는 통일성과 다양성이 강조된다. 일꾼들의 목적은 추수다. 아볼로 사역을 유능한 사역자로서 인정하면서 고린도 교회 다툼에서 아볼로의 책임을 면제하고 있다. 오 절에 따르면 아볼로에 대한 고린도 교인들의 자랑은 그들이 육적인 사람이란 것의 증거다. 질문에 대한 답은 두 부분으로 나뉜다. 두 번째에 의하여 첫 번째가 결정된다. 종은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에게 사용된 일반적인 이미지다. 주님은 섬기는 자로서 그들 가운데 있었으며 많은 사람들을 위한 대속의 제물로 그의 생명을 주셨다. 십자가는 지도자들의 역할에 대한 고린도 교인들의 인간적 이해에 맞서는 신적 모순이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이나 아볼로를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다. 시작되는 문장은 대체로 의미의 정의를 위한 질문 첫머리에 나온다. 뭐뭐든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은 대체로 대화 상대자가 해당 단어 또는 용어에 대해 이제까지 피상적으로 말해왔지만 그 배후에 있는 아직까지 알아차리지 못한 것에 대해 더욱더 깊이 상고하도록 만든다. 믿게 하는 부정과거를 사용하여 믿음을 갖게 된 사건을 의미한다. 오 절에서의 바울의 강조점은 첫째, 고린도 교인들 스스로 분쟁의 계기가 된 아볼로와 바울 간의 차이점이 사실 고린도 교회에 대한 공동의 선을 위해 그리스도가 정하신 것을 인식하는 것이다. 둘째, 그러므로 고린도 교인들은 종들에게 관심 두지 말고 그들의 주인인 주님께 집중해야 한다. 셋째, 고린도 교인들 개개인의 회심이 관심 대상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는데 관심이 모아져야 한다. 육 절 비유가 가진 네 가지 특징은 다음과 같다. 첫째, 씨를 심는 자로서 교회를 세운 바울. 둘째, 씨에 물을 준 자로서 고린도 교인들을 계속 가르치며 사역한 아볼로. 셋째, 씨를 자라게 한 자로서 바울과 아볼로가 모두 속한 하나님. 넷째, 밭 또는 농장으로서 고린도 교회이다. 바울과 아볼로는 섬기는 관점에서 동등한 위치에 있는 역할을 한다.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하나님에 의해 심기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구약성경과 유대교 문헌의 많은 예를 바울은 제시한다. 이것은 창조자이자 생명수여자라는 하나님의 이미지와 일치한다. 심었고는 바울이 고린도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도착한 사건을 말한다. 물을 주었으되는 이미 시작된 일을 계속 수행하기 위해 아볼로가 고린도에 도착한 사건을 의미한다. 자라게 하셨나니는 사역자는 오고 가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계속 진행된다는 의미다. 칠 절은 육 절의 강조점을 다시 요약해준다. 고린도 교인들은 세속적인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고 있으며 그 결과 그들은 교사들을 너무 높게 생각하고 있다. 바울은 그들에게 공적인 지도자와의 연관성을 통해 명예와 신분을 추구하던 사람들을 침묵하게 만드는 답변을 들려준다. 바울은 의도적으로 그레코 로만의 가치 체계를 뒤바꾸었다. 바울은 그레코 로만 사회에서 후원자로서 존경받던 인물들을 삼 장 오 절에서 섬기는 자라고 묘사하고 있다. 바울과 아볼로는 수행한 각자의 임무를 가지며 그 임무를 통해 그들의 각자의 상을 받는다. 고린도 교인들을 믿게 하고 부르시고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앞선 행동이 없으면 결코 교회도 존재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비교하면 그 둘의 임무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인들은 싸우지 말고 오직 하나님에만 집중해야 한다. 하나님이 유기체가 성장하도록 은혜를 베푸시지 않는다면 씨를 뿌리는 순간부터 씨나 알곡은 아주 쓸모없는 쭉정이와 같이 될 것이다. 팔 절은 농업 비유를 두 번째 적용하고 있다. 사역자들의 상호 관심사는 풍성한 추수를 위한 곡식의 성장이다. 전반부가 바울과 아볼로의 개별적 사역의 통일성을 강조한다면 후반부는 다양성을 강조한다. 이것은 일의 임무가 다르다는 것이 아니라 대가의 관점에서 다양하다는 것이다. 이 비유는 일꾼들을 판단하는 행위에 대한 경고다. 심는 것과 물 주는 것은 잘 성장하게 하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섬기는 것이다. 바울은 만약 두 가지 임무가 동일한 목적을 위해 꼭 필요한 것이라면 이것은 대립, 경쟁 또는 우열 가리기와 같은 개념은 배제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다. 은사들과 임무들 간의 경쟁은 결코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은사들과 임무들이 자기 이익이나 자기 성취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들은 신앙 공동체를 다양한 방법으로 세워나가는 목적이기 때문이다. 상은 그리스어에서 상업적인 의미에서 품삯, 보수, 임금, 서비스 상품 등을 뜻한다. 이 부분은 여러 의미를 갖고 있다. 첫째, 하나님을 뜻하는 헬라어 세우를 하나님께 속한으로 해석한다면 바울과 아볼로가 그들의 고용주인 하나님의 책임하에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그들의 성공이나 실패에 대한 판단은 신앙 공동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리신다. 둘째, 상과 벌에 대한 이미지는 언어 철학자들이 일종의 내적인 문법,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동력이라고 부르는 것을 반영한다. 셋째, 고용주가 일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사역자의 행한 일에 대한 평가는 마지막 날의 하나님의 심판에서 모든 의미를 잃어버릴 수 있다. 넷째, 그리스도인의 자기 이해에 중대한 결과를 빚어낼 것이다. 구 절, 바울은 접속사와 비유의 요점을 가져와 현재 관심을 간결하고 신랄한 경고로 충분히 납득시킨다. 동역자인 아볼로와 바울은 하나님께 속한 동역자들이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께 대해 일차적인 책임이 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품삯을 지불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을 위해 그의 밭에서 온갖 수고를 다하는 것이다. 하나님 아래서 동역자로서 바울과 아볼로는 일꾼으로서의 통일성을 강조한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교회, 사역, 바울, 아볼로 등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는 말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다. 교회에 적용되는 건물 이미지는 개인주의를 배제한다. 교회 사역자는 섬김의 왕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성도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교회는 죄인들의 학교이지 성인들을 위한 박물관일 수는 없다.